선글라스 한번 써보자. 어, 가히 뭐 충격적인 비주얼입니다. hiphop 갤러리에서 또 화제가 됐던 게 면도가, 띤도가 자기가 이제 갤주인 걸 알고 띤도가 띤도의 저주를 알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또 여러 같은 성화를 보내주셨어.
아, 그래?
어, hiphop 갤러리 갤주로서 국민들에게, 띤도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좀 한마디 해줄 수 있는지.
음. 아, 뭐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또 제가 있는 거고, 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는 그 운명 공동체다 이런 말씀 드리고 항상 사랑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어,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를 할 건데 씨잼의 킁 앨범입니다.
작심삼일 캠페인 작심삼일
킁 앨범인데 이게 피지컬이 없어요.
아쉽네. 뜯는 걸 못하네.
씨잼 앨범 소개가 오랜만입니다. 당분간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뭐 약간 이렇게 앨범 소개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리고 오월 십육일에 나온 앨범인데 시간이 갈수록 더 평이 좋아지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올해 우리나라 최고의 앨범 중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장르가 hiphop이긴 한데 hiphop에도 여러 장르가 있잖아. 근데 그냥 킁이라고 하더라고. 그 정도로 그러니까 씨잼만의 색깔이 가득 담긴 앨범입니다.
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아, 좋죠.
첫 번째 트랙입니다. 가끔
시커먼 게 존내 안 보여. 씨.
가끔 난 날 안 믿어.
세계 유명하다 왜 생활 빨리면서
옛날 씨잼 형의 그 냄새가 싹 빠지고 비트 자체에서부터 약간 되게 가볍고 칠하면서 홀리한 느낌도 있고 가사도 되게 라이트하고 그 이제 씨잼 형이랑 비와 형이랑 친구잖아.
음, 맞아, 맞아.
그 무비스타 앨범이랑 굉장히 비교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음. 어, 맞아, 맞아.
예.
오 참을성이 없어. 아마 너무 참았어. 오 아마 참는 걸 난 너무 참는 걸. Yeah 무슨 네 여자친구 바꿔.
확실히 옛날 이제 그 dread 머리 했을 때랑 다르게 지금도 머리 그냥 풀고 생머리에 단발 정도 되잖아.
음. 맞아, 맞아.
머리 스타일에서도 그게 이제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 뭔가 빡센 거보다는 히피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거든.
개인적으로 이 앨범 중에서 제일 중독성 있는 또 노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 노래가. 다음 곡이 슬레이. 이게 뜻이 뭐죠?
이렇게 베는 건가? 스타일.
아, 그래?
약간 이런 느낌.
아하.
음.
Bruce Lee with Gucci shoes on. 백만 원짜리 발차기 새끼 on down.
지금 일, 이, 삼 번 다 약하고 여자 만나고 그러니까 전형적인 락스타의 삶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아직까지 삼 번 트랙밖에 안 들었지만 중독성 있는 멜로디를 잘 만드는 것 같아. 누군데? 어우, 어우, 뭐 약간 뭐 이런 거라든지.
같은 곡 맞죠?
너무 따라하면 표절이라. 일 번 트랙부터 아직까지는 되게 똑같은 비슷한 획을 띄고 있고요.
네.
사 번 트랙 한번 들어볼게요.
원피스 입은 여자들은 궁금하단 말야.
바람이 좀만 더 불었으면 좋겠다.
사 번 트랙까지 들어보면 신기한 게 원래 이렇게 씨잼 형이 종교적인 얘기를 썼었나. 그리스도가 너무 필요해, 그리스도가 너무 필요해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전곡에서도 계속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치.
비와이 형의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갔다 와서 만든 거죠?
그거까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가기 전에 만들어 놨을 수도 있었고, 그 안에서 만든 걸 수도 있고, 나와서 만든 걸 수도 있고.
음. 음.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이든 녹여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노래, 약을 했던 경험들을.
아, 음.
그, 그때 느낌이라든지 바이브를.
자, 방금까지 휙이었고요. 오 번 트랙은 끽입니다.
아, 말장난을 되게 좋아하네.
어, 다음 트랙은 지읒이에요.
음.
나 이제 거의 다 끊었어. 이 년 동안은 어쩔 수 없거든.
어, 유일한 피처링이죠. 예스코바. 피처링이 지금 있는 트랙이 세 트랙 다, 다 똑같은 사람이 피처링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스코바.
음.
그러니까 반주만 우리가 이걸 들어봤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전혀 hiphop이라고는 음,
그냥 기타밖에 없어요. 이 비트가. 드럼도 없었고 기타로 이제 박자 역할을 하긴 했는데, 네,
아, 그랬나요? 어, 어, 예리하네. 난 몰랐는데. 자,
기타밖에 없어요.
나 이제 거의 다 끊었어. 이 년 동안은 어쩔 수 없거든.
끽이라는 게 약을 이제 시작하면은 중독성이 있잖아요. 멈출 수 있는 그 선이 있는데 그걸 이미 넘어버렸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노래가 아니었나.
자, 다음 트랙은요, 지읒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한번 노래를 들어보고 이게 지읒이 뜻이 뭔지 한번 들어볼게요.
그게 지읒 아닐까요?
지읒.
이러다 진짜 못하지 갱생. 끊어야지 작심삼일 캠페인.
헤어지기 전에 한 번만 더. 뭔 느낌인지 알죠? 남자들은 헤어지기 전에 한 번만 더.
Break-up 섹스라고 하죠.
어, 그래요? 어, 어.
네.
난 추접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나는 여기서 조금, 난 네 애인의 애인.
난 이 애인의 정신
음.
결국 남자거든요, 애인 애인.
차려라 맨.
<laughs> 네 애인의 애인. 결국 남자.
그러니까 네 애인의 애인이라고.
아, 그런 뜻이구나.
그래, 이런 사람 공부하면 안 된다니까. <laughs> 그 어떤 멜로디의 차용에 있어서 되게 좀 비슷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앞에서부터 너무 그 멜로디 쪽으로 가려고 한 게 아닌가. 이제 바닥이 날 수도 있거든요.
바닥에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계속 쭉 들어봅시다. 다음 트랙은 샹송입니다.
샹송 좋죠, 샹송.
샹송. 어, 프랑스의 대표적인 가곡이죠. 샹송. 아, 왜?
아니 아니. 아, 깨알짓, 깨알짓 시켰네.
샹송.
깨알짓 좋아.
우리나라 한국의 발라드가 샹송에서 파생되었다는 거 알고 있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 들어볼게요.
네.
샹송.
계속 우리 마태이가 갔어. 싸웠죠 다죠. 겹쳤던 말을 못 담어.
Yeah, yeah.
어, 이 노래는 그래도 조금 수위가 높은데 난 그렇게 생각해. 옛날부터 한국 hiphop 중에서 섹스 노래가 몇 개 있었어. 근데 개인적으로 다 별로였단 말이야. 막 노래 신음소리 나오고 어 이거는 진짜 훌륭해요. 내가 너무 좋아. 이런 리듬이. 씨잼이 가사를 나는 잘 쓴다고 생각을 해. 흔히 술자리에서 하는 재치가 계속 나오고 있어. 예를 들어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야, 나는 법만 빼면 훌륭하다.
맘에 뻔해 와줄래? 나 뻔만 빼면 훌륭해.
약간 이런 느낌의 가사가 뉘앙스들 많잖아.
아니 근데 <laughs> 너무 느낌이 다르다. 씨잼 형이 말하는 거.
아니 뭐 요번에도 예스코바가 피처링을 했고요. 대놓고 그냥 아, 끝까지 어, 경찰들 들으라고 하는 노래도 아니고. 자, Cocaine Love입니다.
Madonna in this motherfucking yeah, yeah.
이 앨범을 관통하는 주제가 약인 만큼 아예 이제 대놓고 Cocaine Love를 했으니까 약에 대한 그 느낌의 집약체 그런 곡일 줄 알았는데 좀 앞선 곡들보다는 좀 별로였어요.
음. 근데 나는 벌써 그전 노래들 멜로디가 기억이 안 나.
확 꽂히는 멜로디는 아니라는 거죠. 되게 가볍게 나온 멜로디고
이거는 확실한데 구리다고는 못해요. 좋다고 표현을 해야 돼 이거는.
감각적인 hook making이긴 한데 일단은 대체로 다 비슷해요.
어. 음.
멜로디 메이킹이.
다음 트랙도 아까 Cocaine Love에 이어서 약발 나왔습니다. 약발. 에, 약발 들어볼게요.
나도 내가 변한 건지 그냥 뻔한 건지 원래 내가 떠난 건지 아니면 재촉한 건지.
어떤 약의 느낌을 담으려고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간접적으로 조금이나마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약에 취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음.
곧.
아니 나는 제 앨범 중에서 제일 담백했던 트랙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음,
그 음악의 흐름, 기승전결이 완전히 그냥 힙합이라기보다는 락에 가까운 것 같아요.
네, 약간, 음, 네, 그쵸.
구성이. 구성이. 약발이었습니다. 이제 두 트랙 남았는데 지금 원래는 사실은 이게 구 번 트랙이고 십 번 트랙이 있어요. 메들리라고.
네.
근데 메들리가 지금 못 듣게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왜 그러죠?
예. 이게 유통사에서 막은 거 아닌가 이거 보면은? 내가 제일 이 앨범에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포커페이스 들어볼게요.
싫은 밤에 취해 쉬운 낮이 오면 밝은 곳을 피해 몇 시간을 오려
아, 이거는 그냥 대놓고 락이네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건 대놓고 락이네요.
그 드럼 소리를 들어보면은 드럼 사운드도 그냥 hiphop이 아니야. 사운드 자체가 락입니다.
아예 의도를 한 게 아닌가. 한 트랙 정도는 락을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네.
약간 이런
아예 이렇게 간 거 그냥 한번 넣자.
<clears throat> 음, 그런 느낌인데 가사가 저는 조금 이해 안 되는 가사들이 좀 있지 않나. 이건 예, 그런 거죠.
추상, 추상적인 가사들이 좀 있죠.
그러니까 적어도 조금 유추할 만한 그런 건덕지는 남겨놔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대화체, 이제 너한테 이제 얘기하듯 하는 대화체가 있는데 그 너가 누군가 도대체.
음. 음. 음.
한때 굉장히 핫했던 이모 hiphop의 예, 그런 한국 버전?
예.
한국에서 이모 hiphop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 앨범을 꼽고 싶네요. 그런 느낌 많이 듭니다. 한국의 이모 hiphop.
마지막 트랙입니다. 왈.
누구누구 왈, 맥랩 왈 이건가요? 아니면 그냥 강아지 뭐 왈?
한번 비와이는 가라사대였고 씨잼은 왈.
왈.
어, 느낌 있죠? 왈 들어볼게요. 마지막 트랙입니다.
가끔은 너와 내가 말이 통하는 게 이상해. 너가 없다면 나는 안 될까 아니 미안해.
이거 하나는 이제 좀 공감이 되네요. 가사 중에 기억을 못할 때 나는 좀 더 내가 돼.
기억을 못할 때 나는 좀 더 내가 돼.
술이나 약에 취했을 때 진실한 모습, 꾸밈 없는 본인의 모습이 나온다 이런 말인데 정말 공감되네요. 술자리에서 이제 상대방의 그 본 모습이 나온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 씨잼 킁 앨범은 가사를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귀로만 딱 들었을 때 충분히 정말 좋은 멜로디 라인과 감각적인 사운드를 갖고 있는 앨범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면은 어땠는지 뭐 한 줄 평이라도.
한 줄 평.
네.
한국의 이모 hiphop.
한국의 이모 hiphop. 씨잼 하면은 비와이잖아요. 친구니까, 단짝이니까. 비와이를 내가 지난번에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래퍼라고 했는데, 어, 씨잼 같은 경우에는 낭만파 래퍼 아닌가. 되게 낭만이 있는, 낭만이 있는.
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네요.
그냥 낭만이라는 두 글자를 좀 쓰고 싶어요, 씨잼한테는. 야, 내가 너 좋아한다고. 별이라도 따줄게, 내가.